이십이 번 문장에 별표를 쳐놓으시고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디서 보는 문장이냐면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문장이다. 중학교 때는 나오지 않는 문장이다. 알겠죠? <clears throat> 보니까 판사가 있어요. 뭐가 있어? 판사가 빵빵빵 하죠? This is a boy. He is earnest. 그는 정직한 소년이다. 라는 문장이죠. 자, 자, boy까지 보고 who부터 earnest까지 묶어보니까 뭐가 없다? 주어가 없다. 무슨 격? 주격. 그 밑에 This is the boy. who부터 earnest까지 묶어놓고 보니까 I가 주어고 think가 동사죠. 나는 생각합니다. 누가? boy가 to be earnest다. 이 말이겠죠? 그래, 안 그래? 원래 이 문장 모르겠어요? 원래 이쪽 문장은 이거야. This is a boy 라는 문장하고 자, 어, I think 아, 이렇게 할게요. I think him to be 자, honesty. 그죠? 자, 이 문장이야. 자, A라는 문장하고 B라는 문장이 두 문장이 있죠? 그래, 안 그래? 자, 그럼 관계대명사로 연결해보자. 뒤 문장에 보니까 뭐가 있다? him이 있다. 뭐가 있어? Him. 우리 아들한테 이거 가르쳐 놨는데. 자, 남자는, 자, he, his, him 가르치면서 he는 남자는 him, 여자는 her. 자, <laughs> 뭐라고요? 아, 우리 아들은 굉장히 좋아하던데 여러분은 싫어하네요. 남자는 뭐라고요? 여자는 her. 알겠죠? 목적격. Him은 무슨 격? 목적격. Him이 뭘 대신했다? A boy라는 명사를 대신했죠? 목적어인데 선행사가 뭡니까? 사람이다. 그럼 뭘로 연결한다? Who, whom, that으로 연결한다. 뭘로 연결해? Who, whom, that. 그래서 이걸 연결했어, who로. 됐지? 그래 놓고 나는 생각합니다. 누구를? 여기 뭐가 빠졌어? Him이 빠졌잖아. 알겠죠? To be honest. 알겠어요? 원래 문장은 몇 형식이었냐면 내가 주어고요. Think가 동사고요. 그가, 그가, 이나 가로 있으니까 몇 형식? 오형식. 뒤에는 뭐 나와야 돼? 보어. 알겠죠? 이게 형용사입니다. To be honest. 동사에다 to 붙이면 뭐가 될 수 있어? 형용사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해됐니, 안 됐니? 됐어요? 음, 몰라도 돼요. 그냥 고개만 끄덕이세요. 알겠죠? 따라해. 세월이 가면. 알겠죠? 나를 사랑하는 만큼 됩니다. 거짓말 같죠? 나를 사랑하는 만큼 공부가 돼요. 웃으세요. 나를 보고 빨리 사랑하는 표정으로. 사랑하는 표정으로. 그렇지요. 음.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가 여러분의 시험인데 하나 더 가르쳐 주는 거야. This is the boy가 나와 있고요. 똑같이 who부터 나왔어.
근데 뒷문장을 보니까 I think가 있는데 뒤에 다시 뭐가 나왔어? 이건 to be가 나왔죠? 근데 여기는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와버렸어. 뭐가 나왔어? 동사. 선생님이 항상 그래요. 선생님, 관계대명사는요, 여기서 묶으면 두 번째 동사니까 여기서 묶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요. 묶어봤어요. 묶어보니까 this is the boy 나왔고요. 또 is honest. 동사가 몇 개 나와버려요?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마지막에서 묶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묶어주지 않고요. 알겠지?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문장에서 삽입해 놓은 거야. 빼버리세요. 없애버리세요. 없애버렸어. I think 없다고 생각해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바로 동사 나왔지. 뭐가 없어? 주어가 없는 거야. 무슨 격? 주격. 삽입절의 주격이야. 알겠지? 그래서 정리 하나 하세요. 해석하니까 삐리리 가는데 명사가 있다. 뭐가 있어? 명사가 있고 who나 that이 있어. Who나 that. 자, who나 that이 있고요. 여기가 뭐가 나왔다? I think, I believe가 있어. 그리고 다시 동사가 나왔다. 그럼 이건 삽입절이야. 뭐라고요? 삽입절. 따라해. I think, I believe. 알겠죠? 음. 관계대명사 문장 안에 I think, I believe가 있고 선생님 I think, I believe가 있었는데 여기는 동사가 있어 없어? 없으면 끝까지 가는 거고 있으면, 알겠죠? 이게 무슨 절? 삽입절. 이해됐니? 음. 자, 모르면 문장에서 볼게요. 음. 자, 봅시다. 문장을 같이 읽어가. 선생님이 자르면 어디까지 느낌을 받아라는 거야. In the rain. 자, 빗속에서 I saw a man. 자, who I saw a policeman. 여기까지야. 보니까 자, in the rain 나왔어. 전치사 플러스 뭐가 나왔다? 명사가 나왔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러니까 가로를 묶어놓고 나는 보았습니다. 이 남자를 보았습니다. 이 문장이야. 자, 이렇게 써놓으면 여러분의 아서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자, 나는 주어 saw 보았습니다. 누구를 보았습니까? 남자를 보았는데 who부터 연결해 놓고 보니까 I thought라는 문장이 있고 다시 뭐가 있어요? 동사의 문장이 있지. 아, 그럼 이건 뭐다? 삽입절이다. 뭐라고요? 삽입절. 빼놓고 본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무슨 격이다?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러면 선행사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지. 그지? Man이지, man. 그러니 안 그러니? 선행사는 뭐라고? Man이야. 그러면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그러니까 답은 뭡니까? Was지. 알겠지? 해석해보자. 빗속에서 나는 그 남자를 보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 사람이 누구다? 경찰이었다. 기분 더럽죠?
<laughs> 그래, 안 그래? 빗속에서 운전을 하고 간다 생각해봐. 아, 빗속에서 누가 나를 어떻게 폭행하려고 했었는데 경찰을 보면 굉장히 좋은 거죠.
네.
그래, 안 그래? 내가 술 한 잔 먹었는데 빗속에서 운전하고 왔는데 <laughs> 딱 보니까 야, 이게 짭새야. 그죠? 기분 오늘 더러운 거죠? 음, 나는 운전 정지야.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또 방송인 아니야. 그지? 방송인. 나는 내일부터 어떻게 아웃이야. 아웃. 그렇지. 근데 두 가지 조건이 있다겠잖아. 그죠? 경찰서 가지고 아저씨 한 번만 봐주세요. 그죠? 내 생계가 위태로우니까. 에이! 당신 그러면 돼! 강사란 사람이 어디 학교 나왔어? 서울대학교 나왔는데요. 서울대학교? <laughs> 다시 본단 말이지. 알겠지? <laughs> 다시 보는 겁니다. 알겠어요? 음. 근데 아저씨 한 번만 살려주세요. 어디 나왔어요? 지방대요. <laughs> 그죠? 아니면 군대요. <laughs> 군대! 이래! 바로 아웃입니다. 알겠습니까? 음. 자.